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주 국방을 위한 가장 큰 희망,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가 그 꿈을 이뤄주고 있는데요. 최근 KF-21 전투기의 마지막 시제기가 성공적으로 초도 비행을 마치면서 반복된 비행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해외 외신들은 KF-21 전투기의 개발을 보며 대한민국의 기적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그동안 시제 1호기부터 5호기까지의 비행을 진행했었는데 시제 6호기가 비행 성공한 것을 두고 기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것에 다소 의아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이 KF-21 전투기 개발 사업이 기적이라고 불릴 만한 업적인데요. 시제 1호기가 초도 비행에 성공한 지 불과 1년 만에 마지막 시제기인 6호기까지 비행에 성공한 것은 미국과 유럽 등 항공기술 강국들도 놀랄 만큼 빠른 개발 속도입니다. 전투기의 개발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다시 말해 어떤 문제도 없이 척척 진행됐다는 말이기도 한데요. KF-21 전투기의 개발 초기만 해도 해외는 물론 국내에서조차 한국이 자력으로 초음속 4.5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양산을 눈앞에 둔 지금 시점에 와서는 여러 이유로 미국의 5세대 스텔스기를 도입하지 못하는 국가들이 KF-21 전투기에 뜨거운 시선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4.5세대라고 해도 KF-21 전투기가 곧 5세대 스텔스기로 도약하리라는 것을 정확히 꿰뚫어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KF-21 전투기는 다른 나라가 예상하고 있는 5세대를 넘어 6세대로의 진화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연말까지 북한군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 가오리 형상의 스텔스 소형 무인기 가오리 X의 개발을 완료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북한의 무인기 도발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 중인 스텔스 소형 무인기는 사전에 입력된 경로로 시간당 수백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고 임무 완료 시 자동으로 복귀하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국방부는 이와 함께 태양광 전지를 연료로 고고도에서 장거리 정찰이 가능한 드론을 이미 확보했으며 북한 전역을 감시 정찰할 수 있는 소형 무인기 100대도 이달 내로 확보할 계획이라고 알렸습니다. 이 소형 무인기는 시간당 수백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는 비행 능력과 비행 조정 컴퓨터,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 복귀 기능 관성 항법 장치 등을 갖추었으며 통신 범위에서 벗어나더라도 자동으로 비행하며 만약 북한 지역에 추락할 경우 데이터를 자동으로 소각시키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또한 가장 많은 주목을 받는 KF-21 전투기를 위한 로열 윙맨 가오리 X는 이미 이착륙 시험에 성공했으며 KF-21 전투기와 함께 유무인 합동작전 멈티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각종 센서와 통신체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오리 X의 개발이 상당히 진척된 상황이며 연내로 개발을 완료할 계획인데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개발 중인 무미익 스텔스 무인기 가오리 X는 최종적으로는 인공지능을 탑재하여 우리 군의 FA-50, KF-21과 함께 전투를 수행할 계획입니다. 대한민국이 KF-21 전투기와 무인기로 구현하려고 하는 유무인 복합 협동교전 능력은 6세대 전투기의 조건 중 하나인데요. 정광선 전 방위사업청 사업단장도 최근 인터뷰에서 카이가 KF-21 전투기의 단좌형과 복좌형을 동시에 개발한 이유도 멀티 운용을 위한 복좌기를 확보하기 위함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대한민국이 5세대도 아직 완벽하지 않으면서 미국도 개발 중인 6세대 전투기까지 개발하겠다고 하는 것은 너무 허황된 목표가 아니냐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KF-21 전투기의 성능을 개량해 완전한 5세대 전투기로 만드는 것도 힘든 과제가 될 텐데 멀티를 통한 6세대 전투기와 함께 진행하겠다는 것은 많지 않은 예산과 인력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의견입니다. 이에 대해 정광선 전 단장은 다른 나라와 동일한 속도로 개발해 나간다면 후발주자인 대한민국으로선 미국이나 유럽의 항공 강국들을 따라잡을 수 있는 최고의 스텔스 전투기를 만들기는 어렵다고 하지만 다르게 생각하면 대한민국이 최고의 스텔스 무인기를 만들어낼 수는 있을 것이다 라며 앞서 나가고 있는 경쟁자들을 따라잡기 위한 대한민국 방산업계의 생존 전략이라고 말했는데요. KF-21 전투기가 대한민국을 지킬 새로운 날개가 될 그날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실감이 듭니다. 이번 시제 6호기는 시제 4호기와 함께 단 두 대뿐인 복좌형 기체인데요. 복좌형 전투기는 동체 형상부터 내부 배선과 부품 위치까지 싹 다 갈아엎어야 하므로 당연히 설계 난이도도 매우 높습니다. 대한민국은 이걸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이 해낸 건데요. 즉, 다시 말해 전투기 개량 능력을 KF-21 전투기의 개발 과정에서 입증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전세계 방산시장에 미치는 여파는 상상 이상인데요. KF-21 전투기의 성능이 검증받자 많은 나라들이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가장 눈여겨보는 나라가 바로 중동 국가들인데요. 그동안 끝없는 오일머니로 막대한 미국 무기를 구매해왔던 중동 국가들이지만 현재 어떤 중동 국가도 미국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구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동 국가들이 그동안 미국이 주도해오던 달러 중심의 반기를 들고 오일머니를 날아간 화폐로 시작하자 미 의회에서 중동 국가들을 배척했으며 이에 따라 F-35 구매 협상들이 중단되었는데요.
게다가 F-35는 기술적인 면에서 발생한 결함을 아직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F-35는 프로토타입 초도 비행을 2006년에 성공했지만 이후 시험 비행 과정에서 엔진 트러블, 사출좌석 결함이나 3000m 이상 고고도에서 연료 펌프가 자동으로 폐쇄되는 등 수많은 문제점이 발생했고 이에 따라 개발 기간이 기하급수적으로 지연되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F-35는 대한민국과 미국을 포함해 전 세계 11개국 이상이 운용 중이지만 아직도 상당히 많은 구조적 결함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만 스텔스 기능을 탑재한 하이급 전투기 중 F-35를 대체할 기종이 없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신조단지처럼 조심조심 운용하고 있을 뿐인데요. 사실상 상용화된 상태에서 시험 비행을 치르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죽하면 개발국인 미국조차도 F-35 사업을 포기하고 싶어하지만 이미 투자된 비용이 너무 많고 대체 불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억지로 운용하고 있는데요. 결국 중동 국가들은 최선이자 유일한 선택지는 바로 대한민국이라고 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를 비롯한 여러 중동 국가들이 다양한 종류의 한국 무기와 더불어 KF-21 전투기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현궁, 천궁2, 천무 등 한국 미사일에 푹 빠진 모습을 보여주었던 아랍에미리트에서는 F-16을 대체하기 위해 도입하려다 협상이 취소됐었던 F-35의 대안으로 KF-21 전투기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아랍에미리트에서는 50대의 F-35를 도입하려 애썼기에 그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한 KF-21 전투기를 100대를 판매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사우디와 카타르에서도 차세대 전투기 도입을 위해 KF-21 전투기의 개발 상황을 주시하고 있는데요. 동남아 시장보다 규모가 훨씬 거대한 중동 시장을 붙잡게 된다면 최소 수백 대 이상이 KF-21 전투기를 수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 이를 위한 한국 정부와 방산업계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